시간이 멈춘 듯한 섬 욕지도로 가볼까요? 일상에 지친 당신을 위해 숨막히게 아름다운 풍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당신의 눈이 되어 이 섬의 비밀을 보여드릴게요. 드넓은 바다를 품은 욕지도, 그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풍경을 자랑하는 곳, 바로 삼여전망대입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세 개의 기암괴석이 보이시나요? 마치 세 명의 여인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 같다고 해서 삼여라는 이름이 붙었대요. 용왕의 세 딸들이 구백 년 묵은 이무기가 변신한 젊은 총각을 사모하자 용왕이 노하여 딸들을 모두 바위로 만들었다고 하는 전설이 있느니 바위들은 오랜 시간 동안 파도와 바람을 견뎌내며 이 자리에서 굳건히 서 있어요. 때로는 거친 파도에 휩쓸리고 때로는 차가운 바람에 흔들리지만 결국은 이렇게 굳건히 자신만의 자리를 지켜내는 저 바위를 보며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푸른 바다를 바라보는 것. 이보다 더 완벽한 휴식이 있을까요? 삼여전망대에서 바라본 욕지도는 그야말로 아름다운 비경 그 자체입니다. 옥빛 물결이 넘실대는 바다, 초록빛으로 가득한 산, 그리고 그 위로 펼쳐진 푸른 하늘까지. 이 모든 색깔이 한 폭의 그림처럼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죠. 걷는 길목마다 마주치는 작은 야생화들, 나뭇가지 사이로 비치는 따뜻한 햇살, 그리고 풀밭에서 한가롭게 풀을 뜯는 염소의 모습까지. 이 모든 것이 욕지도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완성해줍니다. 자연의 소리를 온전히 들을 수 있는 곳. 바닷가 절벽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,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, 그리고 저 멀리서 들려오는 작은 새들의 지저귐까지. 이 모든 소리가 마치 자연이 연주하는 교향곡 같아요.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욕지도의 하이라이트 출렁다리로 함께 가볼까요? 발 아래 펼쳐진 아찔한 절경과 함께 흔들리는 다리를 걷는 경험은 그 자체로 짜릿한 추억이 됩니다. 다리 중간쯤 섰을 때 저 멀리 보이는 바다와 섬들의 풍경은 마치 하늘 위를 걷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. 이 다리는 단순히 풍경을 감상하는 곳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이 아름다운 풍경을 온전히 즐기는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거예요. 당신의 삶에서도 이처럼 아름다운 풍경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욕지도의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보셨나요? 잠시 멈춰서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자연의 위대함 속에서 작은 위로를 얻는 시간. 다음에는 당신이 직접 이 길을 걸으며 자신만의 아름다운 순간을 느껴보세요. 욕지도에서.